Today's program will be presented in Korean with subtitles in Arabic, Aulacese, also known as Vietnamese, Chinese, English, French, German, Indonesian, Korean, Mongolian, Persian, Spanish, and Thai. 축복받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계절이 뚜렷하고 아름다운 나라 한국에서 손상영 인사드립니다. 오늘 수프림 마스터 텔레비전에서는 한국에서 전통 두부를 만드는 과정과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두부 요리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로부터 한국에서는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를 즐겨 먹었는데요. 두부는 전통적으로 관혼상제, 즉 성인식과 결혼식, 장례식과 제사 등에도 빠짐없이 상에 올리는 음식으로 특히 불교의 사찰 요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영양이 많고 부드러운 맛과 질감으로 소화를 돕는 두부는 노인들에게도 중요한 영양 공급원이 되어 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칠백 년 전 고려시대의 시인 목은 이색은 두부를 예찬하는 시를 남겼습니다. 큰 스님이 두부를 구해와서 먹여주기에 나물국 오래 먹어 맛을 못 느끼던 차 두부가 새로운 맛을 돋우어 주네. 이 땅에서는 두부를 귀하게 여기나니 성긴 이로 먹기에 좋고 늙은 몸을 참으로 보양할 수 있구나. 수상 경력을 지닌 김영미 시인은 한국인들의 두부에 대한 사랑과 오랜 전통에 대해 다음과 같은 시귀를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상고시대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총 인구수를 알고 싶다면 두부를 먹어본 사람 수를 헤아리면 되리라.
이렇게 오랫동안 한국인들에게 사랑받아온 두부를 어떻게 만드는지 함께 찾아가 볼까요? 소양강이 굽이치는 아름다운 호반의 도시 춘천, 이곳에 러빙헛 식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러빙헛은 수상 경력을 가진 국제적인 비건 채식 식당과 카페 체인으로 모두가 비건 채식을 하는 평화로운 세상에 대한 칭하이 무상사의 사랑 어린 비전에 영감을 받아 설립되었습니다. 이곳 춘천 러빙헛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두부를 만듭니다. 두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대두를 잘 씻어서 열두 시간 정도 물에 담가 충분히 불려줍니다. 불린 콩을 분쇄기에 넣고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곱게 갈아줍니다. 갈아놓은 콩을 자루에 넣고 가마솥 가득 물을 넣어 끓여줍니다. 이렇게 끓여주면 콩의 비린내가 제거되고 단백질이 물속에 용해되어 단백질의 소화 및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네, 이거는 쌀겨인데요. 아, 이게 거품을 없애주는 거거든요. 소포제라고 합니다. 소포제. 네, 요건 들기름인데요. 요거는 저 고소한 맛을 내고 또 거품도 없애주고 그럽니다. 네, 이게 젓지 않으면은 눌어붙어요. 그래서 물이 완전히 끓을 때까지는 계속 저어야 되고, 요게 충분히 오십 분을 끓여야 그 좋은 두부가 나와요. 불이, 어, 이게 끓기 시작하면은 이게 넘치기 때문에 불을 줄여놓고 한 사십오 분 정도 더 끓여야죠.
김길중 씨는 십팔 년 동안 매일 아침 두부를 만들어 왔습니다.
네, 일흔일곱입니다. 채식한 지 이제 십팔 년째죠. 두부는 매일 아침마다 일곱 시 반부터 시작해서 만듭니다. 한 두 시간 반 걸리니까. 네.
갈은 콩을 약 오십 분 가열한 뒤 배주머니를 잘 짜서 콩물과 건더기를 분리해냅니다. 사실 이 콩물이 우리가 말하는 두유죠.
뜨거울 때 콩물을 짜서 분리해야 합니다. 식어버리면 콩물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콩물을 짜고 남은 건더기는 콩비지라 불리며 국과 찌개 재료로 사용됩니다.
한 십 분 정도 합니다. 네, 이걸 꼭 짜야 이제 알뜰하게 콩물이 다 빠지죠. 여기서 콩물을 빼가지고 다시 끓여야 이제 충분한 양이 됩니다.
분리된 콩물을 다시 가열하고 물이 끓어오르면 간수, 즉 염화 마그네슘을 넣어 응고시킵니다.
한 십 분 정도 저어서, 어, 끓을 때까지만 지으면 됩니다. 끓고 나서 이제 불을 끄고 팔십오 도 정도가 적당한 온도이기 때문에 그 온도를 맞춰가지고 간수만 넣으면은 맛있는 두부가 나옵니다.
몽글몽글하게 두부가 응고되기 시작하면 소금 간을 해줍니다.
간수를 넣으면 두부가 응고되는 과정이 거기서 생겨요. 간수 넣고는 한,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이제 푸게 되죠.
사방에 작은 구멍이 뚫린 상자에 면포를 깔고 몽글몽글해진 두부를 솥째로 부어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누름돌로 누르면 작은 구멍으로 물기가 빠져나갑니다.
굳기 전에 푸는 거는 순두부고, 그 다음에 굳으면은 이제 두부가 되죠. 이십 분 정도 누르면은 두부가 완성이 됩니다.
두부가 충분히 굳으면 상자째 물에 집어넣고 상자를 빼낸 후 잠시 물에 두부를 담가둡니다. 이렇게 하면 두부의 맛이 더 좋아집니다. 보통 대두 백 그램에서 두부 한 모 삼백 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부가 가장 맛있을 때는 갓 만들어져 나왔을 때인데요. 따뜻하고 신선한 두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잠시 후 돌아와서 두부로 만드는 한국의 전통 음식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계속 수프림 마스터 텔레비전을 시청해 주세요.
Quiet on the set. Hi, I'm Phil Collen for PETA, guitar player for Def Leppard for about twenty-five years. Good, yeah? Playing in shows all around the world takes tons of energy. Being a vegetarian has made a huge difference. Not only is a vegetarian lifestyle healthier, it's better for the animals and for the environment. And no matter where you find yourself on the planet, you can always find a great veggie meal. And I'm trying to improvise a little bit here. So what are you waiting for? Go veggie. I'm Phil Collen and I'm a vegetarian.
수프림 마스터 텔레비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양 많고 맛 좋은 한국의 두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두부로 만드는 한국 전통 음식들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생두부를 그대로 먹기도 하고 국이나 찌개, 부침, 찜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두부 요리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영양 많은 두부의 담백하고 고소한 맛은 어떤 요리든 잘 어우러지며 맛을 더해줍니다. 김영미 시인의 시 두부에서는 모든 음식과 조화되는 두부의 어울림을 잘 묘사합니다. 어떤 맛도 주장하지 않는 두부는 모든 맛과 거리를 두고 있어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는다. 두부는 그냥 두부일 뿐 아마 중용이란 낱말에 혀를 대어보면 십중팔구 두부 맛이 나리라. 두부구이. 들기름에 넣고 약간의 소금을 뿌려 구워서 먹으면 두부구이가 됩니다. 팬에 들기름을 자작하게 넣고 크게 썰어 놓은 두부를 넣고 소금을 뿌리고 익혀줍니다. 약불에 두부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굽다가 한쪽이 익으면 뒤집어 줍니다. 조리법이 간단하지만 영양가 높은 두부구이는 절에서 스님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두부김치. 두부김치도 한국에서 즐겨 먹는 요리입니다. 들기름에 볶아낸 김치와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두부를 함께 곁들인 요리입니다. 채로 썬 양파와 느타리버섯 그리고 김치를 볶아줍니다. 여기에 간장과 설탕을 넣어줍니다. 김치를 볶고 난 뒤엔 냄비에 물과 두부를 넣고 두부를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두부가 준비되면 건져내어 썰어줍니다. 두부와 김치를 곁들여 먹으면 두부의 온화한 맛이 톡 쏘는 김치의 매운맛을 부드럽게 감싸주어 잘 조화를 이룹니다.
두부 청국장찌개. 콩의 풍부한 단백질 때문에 한국에서는 콩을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와 된장, 청국장은 한국인들의 밥상에서 국과 찌개로 일상적으로 오르는 음식입니다. 콩을 발효시킨 청국장은 유산균이 많아 더욱 영양가가 높은 식품입니다. 청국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대두를 물에 넣어 열두 시간 동안 불려줍니다. 콩이 불면 솥에서 세 시간 정도 푹 삶아줍니다. 삶아진 콩을 소쿠리에 담아 잘 덮어주고 삼십칠 도 정도의 따뜻한 온도를 맞춰줍니다. 사흘이 지나면 잘 발효되어 끈적한 실이 형성됩니다. 이 청국장에 소금을 넣어 잘 빻아주면 완성입니다. 한국인들은 청국장에 두부와 각종 야채를 넣어서 만든 두부 청국장찌개를 즐겨 먹는데요. 찌개 채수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다시마와 무, 표고버섯을 넣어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다시마와 무를 건져냅니다. 이 채수에 청국장과 애호박, 당근, 파 등 야채를 넣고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들기름을 넣어 둘러주면 두부 청국장찌개가 완성됩니다. 이 외에도 한국에서는 순두부찌개, 두부김치찌개, 두부된장찌개, 두부전골 등 두부를 이용한 다양한 요리가 많이 있습니다. 두부는 한국인들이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인 찌개와 국에서 늘 볼 수 있는 친근한 식재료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국에서 두부를 만드는 법과 전통 두부 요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영양이 풍부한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로 비건 채식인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따뜻하고 부드럽고 연하고 순한 두부는 다양한 전통 식재료와 곁들여지면서 한국인의 밥상에서 늘 만날 수 있는 친근하고 조화로운 선물이기도 합니다. 오늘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신성과의 연결을 항상 유념하라 육 부작 중 이 부가 스승과 제자 사이에서 방영됩니다. 신의 사랑 속에서 여러분의 삶이 유연하고 조화롭기를 기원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oday's program. Up next is Always Be Mindful of Your Connection with the Divine, Part two of six on Between Master and Disciples. May your life be pliable and harmonious in God's love. For more details, please visit supreme master T V dot com forward slash V E G.